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자, 오늘 제가 출장을 좀 다녀왔는데요. 이 출장 성남의 동토 때문에, 동토 비방 때문에 출장을 좀 다녀왔는데, 출장을 마치고 또 한 군데를 또 들렸다가 왔습니다. 그 들린 데가 갑자기 이 빙의 상담이 있어서 그 빙의 상담을 하러 좀 갔다 왔는데, 이 빙의라는 것을 좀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특히나 이 자녀분들이 20대, 30대 자녀분들이 빙의를 앓고 있는데 이 부모님들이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 빙의를 그냥 우울증, 조울증, 대인기피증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부모님들이 10분 중에 9분이십니다. 자, 그냥 우리 애는, 쟤는 그냥 정신병이야. 그냥 신경정신과 다니면서 약 먹으면 낫겠지. 자, 제가 상담하는 빙의 환자들 중에 100명을 예를 들어서 상담을 한다고 하면요, 100명 중에 단 한 명도 우울증 치료를 받아서 우울증이 좋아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제가 경험을 해본 바로도, 저도 예전에 이 신을 모시기 전에 우울증을 굉장히 심하게 앓았는데, 이 우울증 약을 3년을 먹어봤습니다. 그런데 더 나빠지면 나빠졌지 좋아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독하게 마음을 먹고 그 우울증 약을 끊고 나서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신을 모시고 난 후에 훨씬 더 많이 좋아졌고, 이 빙의라는 것이 말 그대로 귀신이 내 몸을 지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빙의 증상을 겪는 당사자들은 굉장히 힘이 들겠죠. 이 빙의 환자들이 쉽게 치료가 잘 안 되는 이유가 우리 부모님의 역할들도 굉장히 큽니다. 믿어주지를 않으세요. 우리 아이가 이 정신병이 아닌 실제로 귀신을 보고 귀신이 내 몸에 들어오는 것을 느끼고 이런 증상을 말씀을 드려도 부모님들은 그걸 그냥 정신병으로 치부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이 자녀분들은 어디 기댈 데가 없어져요. 저에게 이 빙의 상담을 해오시는 20, 30대 분들에게 제가 항상 물어보는 것이 어떤 걸 물어보냐면요. 부모님들하고는 상의를 해봤니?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10명 중에 10명 모두가 나오는 대답이 상의를 하면, 얘기를 하면 저보고 미쳤대요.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그만큼 부모님들은 아, 우리 아이가 그냥 정신적인 병이구나, 이렇게만 생각을 하신다라는 거죠. 실제 이 빙의를 겪어보신 분들은요, 굉장히 힘이 듭니다. 다중인격이 나타나요. 왜? 귀신 하나하나 하나의 성격이 그대로 다 나타납니다. 내 몸에 내가 아닌 다른 영혼이, 다른 영이 들어와서 그 영이 이 몸주를, 이 아이를 쥐고 흔드는 겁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는 이 빙의 증상을 직접 겪고 있는 이 자녀분들은 굉장히 힘들겠죠. 내가 이 힘들고 내가 경험을 한 것을 얘기를 해도 그 누구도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힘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랑 상담을 하면서요, 굉장히 많이 울어요. 너무 힘이 들고 너무 외롭고 너무 지치고, 그래서 눈물을 흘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우리 이 부모님들 한 번쯤이라도 아, 우리 아이가 정말 귀신에게 지배를 당하는 것은 아닐까, 한 번쯤이라도 잠시만이라도 이런 생각을 좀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이 빙의를 겪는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힘이 듭니다. 그래서 빙의 환자들 중에 자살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너무 힘이 들어서. 또 이 귀신들이 그쪽으로 유도를 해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자, 우리 부모님들, 내 자녀가 빙의를 겪고 있다라고 본인 입으로 얘기를 한다면요, 우리 무당 선생님들과 한 번쯤은 상담을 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우리 자녀를 위해서. 부모님들의 기준으로 우리 자녀를 보지 마시고 이 빙의 증상을 겪고 있는 이 아이의 입장에서 단 한 번만이라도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빙의 증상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증상이고 그걸 겪고 있는 본인들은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내 가족이 힘이 되지를 못하면 빙의 치료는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내 자녀가 이런 증상을 겪고 있으시다 그러면 반드시 좀 상담을 해보시고 무당 선생님들과 상의를 해서 이 치료 방법을 좀 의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꼭 우리 자녀의 입장에서 자녀의 눈높이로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오늘 빙의 상담을 했던 그 친구도 제가 있는 앞에서 부모님과 싸움이 났어요. 빙의가 아니고 쟤는 미쳤다. 부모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죠. 자, 부모님들 한 번쯤 다시 한번 생각을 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이가 잘 되고 안 되고는 그 부모님의 영향이 굉장히 크겠죠. 아이가 빙의 증상을 치료를 하고 좀 정상적인 삶을 그 나이에 맞게 자신의 삶을 좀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